안녕하세요. 권영호입니다. 오늘 네이버 지식인을 통해서 주신 질문입니다. 노킹인가요? 라고 되어 있네요. 2019년 5월에 렉스턴 스포츠 칸을 구입한 그랬습니다. 현재 6,500km를 주행했다. 평지에서 주행 중에 엑셀 1800에서 2000rpm 사이가 되면 까르르 까르르 소리가 납니다. 소리를 들은 후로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사업소 가면 정상이라 그냥 타라네요. 좋은 정보 부탁드립니다. 질문 참 간편합니다. 간편 질문. 저는 뭐 그동안에 노력한 것이 사업소 갔다는 얘기밖에 안 보이고요. 사업소에서 정비를 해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정상이니까 타라, 이렇게 아마 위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위로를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디젤 자동차에서 노킹을 경험하지 못한 정비사는 이런 경우에 가장 곤혹스러운 고객을 만나는 겁니다. 디젤 자동차에서 노킹이 생긴다는 것을 알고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정상이니까 그냥 타세요 라는 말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를 사용하는 분으로서 조금은 답답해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는 참으십시오. <laughs> 왜냐하면 그들이 몰라서 그런 거니까요. 그런데 아마 자동차 소유주로서는 이제 자동차 출고한 지가 5개월밖에 안 된 거죠. 10월 달이니까. 5개월밖에 안 된 자동차고 현재 총 주행거리라고 해봤자 6,500km를 탔어요. 디젤 노킹이 발생한다. 그러면 디젤 노킹의 원인이 뭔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문제는 원인을 제가 지금 여기서 답변을 드려도요, 사업소를 가서 그분들한테 이러이런 것들을 봐주면 또는 보면 디젤 노크가 사라진다고 하더라 라고 전했다고 하십시다. 그러면 그분들 정비사들이 자존심 있어요. 자존심. 이게 엄청나게 셉니다. 자존심. 그런데 이 자존심을 버리고 그렇습니까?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라고 선뜻 덤빌 만한 정비사가 과연 몇이나 될까? 저는 여기서 조금은 걱정스럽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질문 주신 선생님, 제가 드리는 답변으로 어떻게 정비하실 생각입니까? 저는 그것을 먼저 묻고 싶습니다. 제가 드리는 질문입니다. 제시를 해도 사업소에서는 무시할 것이고 다른 카센터를 가서도 그분들이 디젤 노크에 대해서 모른다면 그분들 역시 그냥 정상이다 라고 하거나 진단기를 통해서 에러 코드가 없으니까 더 이상 손댈 게 없습니다 라고 한다든가, 아니면 신차니까 AS로 가십시오 라고 애프터 서비스 쪽으로 보내지 않을까, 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은 갈 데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타야 됩니까? 아니면 더 손상될 때까지 타야 됩니까? 그냥 노킹이 안 생기도록 운행을 하시렵니까? 자, 이것이 문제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참 곤혹스러운 처지에 있는 우리 질문자분이세요. 그거를 감안하시고요. 제가 디젤 노킹의 원인이 무엇인가 이거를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디젤 노킹 이겁니다. 첫 번째 원인이 뭐냐면 엔진의 열입니다. 엔진열, 엔진열, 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온도겠죠. 온도. 자, 그러면 이 온도는 뭘 봅니까? 냉각수입니다. 냉각수. 냉각수의 어떤 역할이죠. 이 냉각수라는 건요, 사람으로 말하면 옷입니다. 옷. 엔진을 보호해주는 옷입니다. 철철이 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요즘은 뭐 겨울과 또는 봄 또는 겨울과 가을에 편차가 별로 없어요. 영하권이 돼야 겨울이고 영상이 되면 봄인지 겨울인지 헷갈리는 그런 시대를 지금 우리는 살고 있거든요. 냉각수에 의해서 디젤 노킹이 생긴다 또는 디젤 노크가 생긴다 라고 하고요. 두 번째 원인이 뭐냐면요, 연료 분사입니다. 연료 분사. 여기서 말하는 우리 선생님 자동차는 연료가 디젤이지 않습니까? 디젤 이렇게 돼 있어요. 디젤이 연료인데 연료 분사가 뭐가 문제냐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데요. 좀 더 들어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 자, 연료 분사다. 그러면 정상적인 연료 분사가 아닐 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동차는 정상적인 연료 분사를 하니까 운행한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제가 그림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조금 뭐 이렇게 어떤 그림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보시죠. 이렇게 하나 그립니다. 이렇게 그리고요. 또 하나는 여기다 그릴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뭐 같습니까? 그리고 여기에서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자, 색깔을 바꿔서 이렇게 맺히는 거 있습니다. 이렇게 맺히는 것들. 이게 뭐죠? 이것을 저는 제가 강의 시간에도 뭐 학생들한테도 그냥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이겁니다. A F T E R, after drop입니다. Drop, drop 이렇게 after drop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조금 뭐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것은 뭐냐면요, 인젝터입니다. 인젝터. 자동차의 인젝터입니다. 인젝터를 통해서 연료 분사를 하고, 사람으로 말하면 소변이겠죠. 연료 분사를 하고 딱 끝나는 지점에서 맺힘이 있다 이거거든요. 그럼 맺힘이 생긴다는 얘기는 애프터 드랍이다. 이거를 애프터 드랍이 생기면 이것이 엔진 내부의 온도에 의해서 폭발하는 거예요. 그것이 곧 디젤 노크입니다. 디젤노크. 이제 지우고 한번 다시 한번 쓰죠. 디젤 D I E S E L 이렇게. 그 다음에 K N O C K입니다. 디젤노크. 이것을 노킹이라고 합니다. 노킹, 노킹. K N O C K 그리고 I N G 이렇게 디젤노킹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우리 선생님 자동차는 지금 디젤 노킹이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 차인데 이렇게 되겠죠. 6,500km 밖에 안 뛰었는데 이게 가능하냐. 곧 우리 뭐 애프터 드랍을 후적이라고 합니다. 후적 이렇게. 그러면 잘 몰라요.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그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그림을 통해서 여기다가 애프터 드랍을 표기한 거예요. 이렇게. 이것이 곧 후적이다. 후적이 연소하면서 연소입니다. 연소실의 온도에서 연소합니다. 연소하면서 노킹을 발생한다. 그러면 이제 노킹 이렇게 쓰죠. 그냥 노킹을 발생한다. 이것이 지금 우리 선생님이 질문한 요지다. 그러면 후적된 연료가 연소하지 못할 조건이 있죠. 바로 온도가 낮으면입니다. 온도가 낮으면, 엔진 온도가 낮으면 이게 불가능한 겁니다. 그렇다면 엔진의 온도를 내려줄 필요가 있겠죠. 또 하나는 후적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후적이 안 생겨야 되냐? 이 애프터 드랍만 잡으면 온도가 높아도 디젤 노킹은 없어집니다. 곧 노킹이 없어지려면 첫 번째는 후적을 없애야 된다. 두 번째는 엔진의 온도를 조절해야 된다. 그러니까 온도를 뭘로 조정하냐? 새 차인데 또 여기서 반문하게 돼요. 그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신차, 우리 선생님은 지금 제 강의를 한 번도 못 들으셨을 거예요. 유튜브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차도 엔진의 온도가 높습니다. 온도가 높다. 그러면 엔진의 온도를 얼마로 맞추란 말이냐? 내 자동차의 계기판에 하이가 있고 C가 있는데 콜드가 있어요. 현재 계기판의 온도를 보면 어떻게 되냐? 여기까지 될 겁니다. 이렇게 이 정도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정상인데 뭘 어떻게 내리라는 말이냐 라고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거는 계기판 온도입니다. 실제로는요, 엔진에는 뭐가 있냐면 WTS라는 거 있습니다. 냉각수 온도 센서가 있어요. 이 온도 센서가 어디로 가냐면요, ECU로 갑니다. ECU. 그러면 ECU를 통해서 뭐를 하냐면 인젝션, 연료 분사량을 조절합니다. 주 연료 분사량 타겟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건 보정입니다. 냉각수 온도는요, ECU를 통해서 연료 분사량을 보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가령 주 분사량이 있는데 여기다가 야, 조금만 더 넣어줘라, 또 덜 넣어줘라, 이렇게 보정하는 기능을 한 겁니다. WTS는. 근데 이 WTS는 우리 질문자님이 보시는 계기판 온도와 다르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정상으로 나와도 실제로 엔진 내부의 온도는 높다. 그 높은 것이 곧 ECU로 들어가서 연료 분사량을 보정하는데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엔진 온도를 계기판 온도를 중심으로 조정을 하는 게 아니라 냉각수를 통해서 손대는 겁니다. 엔진 온도는 곧 쿨란트라고 하죠. 냉각수의 비중입니다. 비중. 이 비중 조절을 해서만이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건드리지 않으면 엔진 온도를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곧 비중을 높이면 엔진 내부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곧 이 말은 WTS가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온도값, WTS 온도값이 올라간다, 그런 얘기고요. 그럼 비중을 낮추면 엔진 온도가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 지난번 다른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했었던 내용인데 하나를 그려서 질문하신 분의 이해를 돕겠습니다. 왼쪽 선, 얘는 전압선입니다. V선.
그리고 이 아래쪽에 있는 선, 이 선은 온도선입니다. T선입니다. temperature로 하고요. 엔진이 차갑습니다. 또 덥습니다. 이렇게 더 높낮이가 다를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현재 엔진의 온도가 여기 지점에 X볼트가 들어갑니다. X볼트가 ECU로 갑니다. 그리고 ECU로 가고요. 냉각수 비중을 건드려줘요. 그러면 비중을 낮춰준다는 조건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냉각수 비중을 낮추면 이렇게 돼요. 이제 그때는 이 전압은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전압이 높아졌죠. 얘보다 Y볼트 값으로 변한 거예요. 이 값이 ECU로 가도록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온도가 높았다 낮았다 이거 여기도 아직 헷갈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를 가령 60도라고 생각하죠. 가칭입니다. 60도씨. 자, 이쪽은 갈수록 높아지는 쪽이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를 이 지점의 온도를 가령 80도로 보는 겁니다. 80도씨 이렇게. 자, 그러면 이쪽은 이만큼 되면 100도가 되겠죠. 그럼 100도가 되면 어때요? 전압은 더 낮아지죠. X-1V 이런 식으로 전압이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날씨가 추운 겨울로 가면 어떻게 돼요? 온도가 점점 점점 낮아졌죠. 이렇게. 그러니까 높은 전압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전압은 곧 ECU로 하여금 연료 분사를 늘려라, 연료 분사량을 증가시켜라 라고 하는 명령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전자제어 자동차 엔진의 EMS입니다. 오늘 지금 질문을 처음 주셨어요. 네이버 지식인에서 주신 질문이 첫 번째고요. 그동안에 저의 글을 한 번이라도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네이버를 방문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저를 잘 모르셨을 것 같고, 그래서 자동차를 타면서 궁금증이 없을 수도 있고요. 물론 그동안에 이용했던 자동차가 너무나 완벽해서 자동차에 대한 궁금증을 한 번도 가질 필요가 없었다, 이럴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질문을 주신 분은 어떤 분인지는 난 모르겠지만 그래도 첫 질문 치고 이 권영호한테 질문을 주셨으니까 권영호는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는데, 이 아래다가 이 텍스트로 글을 쓰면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제가 이미지를 통해서 이 그림을 그려가면서 제 육성으로 답을 드리는 것이 우리 선생님의 이해를 돕는 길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답변 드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해하셨습니까? 자동차가 발생하고 있는 노킹. 자, 노킹인가요? 노킹 맞습니다. 이 노킹은 보통 이렇습니다. 여기서 보면 평지에서 주행 중에 엑셀을 1800이나 2000rpm 정도 밟을 때라고 지금 이해하기 쉬운데, 사실은 엑셀을 밟았다가 놓을 때 나는 것입니다. 디젤 노킹은 엑셀을 밟았다가 놓을 때, 그런데 얼핏 보면 내가 밟을 때 나는 것처럼 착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한번 이해를 하시죠. 디젤 노킹은 가속 이렇게 말이다. 막 가속 말, 엑셀 페달에서 발을 뗄 무렵에 소리가 난다. 이게 디젤 노크다. 한두 번 때리다가 말기 때문에 디젤 노크라고 하고요. 연속음으로 들리기는 하지만 가솔린 자동차처럼 연속이 되진 않습니다. 까라르르륵 이러진 않아요. 까라락 까라락 이 정도로만 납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노크라고 합니다. 디젤 노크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제 디젤 노크의 개념과 디젤 노크가 왜 발생하는지 충분히 이해하셨을 것 같고요. 부디 제가 드리는 답변으로 사업소를 가시든 주변에 있는 정비업체를 가시든 그분들과 함께 대화를 해서 디젤 노크의 정비가 개운하게 처리가 돼서 앞으로 좋은 자동차로서 또는 성능 좋은 자동차로서 제 역량을 발휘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배기량이 상당히 높은 차죠. 자, 그러면 이 자동차의 최대 출력을 생각하면 3800rpm이에요. 3800에서 127마력 정도의 힘을 내려면 바로 뭘 가져야 되냐? 엔진의 냉각수입니다. 지금 말씀드렸죠. 냉각수 정비, 쿨란트, 그 다음에 오일입니다. 엔진 오일을 잘 관리하시면요, 최고 성능을 낼 수 있습니다. 곧 최고 출력을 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비도 좋아집니다. 좋은 연비가 다른 게 아닙니다. 냉각수를 잘 건드리고 오일을 잘 건드려주면 곧 순정품 오일을 쓴다, 또는 냉각수도 순정품을 쓴다, 이런 개념에서 떠나셔야 됩니다. 제가 드리는 영상 속에 이미 답은 들어있고요. 이 제가 올려드리는 영상, 지금 답변을 하는 영상 말미에다가 우리 선생님께서 꼭 보셔야 할 영상을 링크를 걸겠습니다. 그 링크를 따라서 가시면서 하나하나 보신다면 아마 우리 선생님은 이 권영호티비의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자동차 관리에 첨단을 갖는 분이 되지 않을까, 또한 항상 건강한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문제는 영상을 보면 볼수록 하하, 이 사람 말을 보니 어디 가서 차를 정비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을 겁니다. 그때그때 저하고 상담을 해주시면 제가 정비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필요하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곳에 전화를 주시거나 우측 상단에 있는 곳으로 홈페이지로 오셔서 질문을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저한테 상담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성심성의껏 노력을 다해서 우리 선생님의 질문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제가 드리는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을 해 주십시오.
구독을 해주시면 저는 그것이 곧 유튜브 생활을 하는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드리는 마지막까지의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이제 정비하는데 자신감을 가졌을 것이고, 그 정비사분들한테 사업소를 가시든 어느 누구를 만나는 정비사든지 간에 그분들과 대화하는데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자신감 있게 상담을 해서 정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 나름의 추측과 상상을 해봅니다. 부디 디젤 노크에 대해서 완벽한 정비가 되는 그런 자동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답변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세요.